안녕하세요, 찬입니다. 저번에는 허리가 유연해지는 동작을 해봤다면 오늘은 무슨 시간? 허리가 튼튼해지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럼 저 찬이와 함께 바로 가보실까요? 아, 하시기 전에 오늘 동작은 조금 어려울 수 있으니까 무리하지 마시고 조심해서 잘 따라오세요. 그러면 Let's get it! 튼튼해지는 동작 첫 번째 동작입니다. 다리를 들어주시고 그대로 자전거 타듯이 발을 움직여 줍니다. 호흡은 후 내쉬면서 동작을 유지해 줍니다. 자, 바로 하시고 숨을 크게 쉬었다가 후 내쉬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전거 타듯이 발을 굴려줍니다. 바로 허리가 튼튼해지는 동작 두 번째 동작입니다. 무릎을 세워주시고 그대로 오른쪽 손은 오른쪽 복숭아뼈에 손을 대주시고 왼쪽 손은 왼쪽 복숭아뼈에 손을 대주십니다. 한쪽 당 오 회씩 총 십 회 반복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! 바로 하시고 숨을 후 내쉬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준비하시고 시작! 그만. 동작을 바로 해주십니다. 허리가 튼튼해지는 동작 세 번째 동작입니다. 무릎을 세워주시고 가슴에 손을 얹어준 상태에서 상체만 들어 올려줍니다. 이때 목에 힘을 주면 안 되고 허리에 무리가 가지 않도록 상체를 들어줍니다. 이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.
바로 하시고 다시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숨 들이마시면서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. 후 내쉬면서 바로 허리가 튼튼해지는 동작 네 번째 동작입니다. 손바닥을 바닥에 대주시고 무릎을 세워주십니다. 그대로 숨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들어올려 줍니다. 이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. 바로 하시고 허리를 높이 든다고 좋은 게 아니니까 허리에 느낌이 들 정도로만 들어주시기 바랍니다. 다시 한 번 더 숨 들이마시면서 엉덩이를 올려줍니다. 후 내쉬면서 바로 하시기 바랍니다. 허리가 튼튼해지는 동작 다섯 번째 동작입니다. 그대로 엎드리시고 네발기기 자세를 해주십니다. 이 상태에서 시선은 사십오 도 방향을 바라보시고 그대로 발을 쭉 펴주십니다. 이 자세를 유지해 줍니다. 바로 하시고 이제는 반대발 숨 들이마시면서 쭉 펴주십니다. 후 하시고 한 번 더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발을 쭉 뻗어주시고 바로 하십니다. 마지막으로 반대발 숨 들이마시면서 후 내쉬면서 바로. 어떠세요? 허리가 많이 튼튼해진 것 같죠? 좋습니다. 그러면 허리가 유연해지는 운동과 허리가 튼튼해지는 운동으로 허리 통증 없는 기운찬 생활하시기 바랍니다. 그러면 자빠!